저 노을빛이 담은 하늘의 색감, 이 모든 것을 내가 지면 사라질 거야. 오 너의 하얀 마음에 칠을 해본 다음 사랑에 빠졌어. 오늘은 내 곁에, 내일은 내일에 신발은 벗어줄래. 나는 13가의 Korean man in New York, yeah.
맛있다.
괜찮아? 파는 거는 이게 되게 보들보들한데 그렇게는 잘 안 됐어.
보들보들한데.
아, 그래?
일기장에 쓴 노랫말 노래방에서 아직 거짓말 거지같이 살아 요즘 난 예술을 배우나 내 글씨는 빠진 놓쳐봐 애네들 기파 그녀는 가끔 채식주의자 내 맛을 잃은 요리사처럼 슬픈 이야기가 있을까.
I know I can be unkind, but you're not always understanding. I like to take my time, but time is what you're always chasing. I know I like to hide, but you're not always keen on seeking. You said you're up for the fight, but I would rather keep on pretending. I feel the divide between you and I, like the distance between the dark and light. But just as the dawn is both day and night, maybe I can make you mine. Make you mine. Make you mine. Make you mine.
난 김치볶음밥에도 김치를 먹는
자기 이건 김치 맛 볶음밥이지 김치가 맛이 않잖아.
김치 맛이라서 더 김치김치 하잖아. 뭐 아무것도 못 잡는데 장비만 너무 막 챙겨가는 거 아니야?
이게 뭘 너무 챙겨가. 필수 장비들이지.
아, 뭐가 있어야지. 소라라도 한 마리 주워와야 될 텐데.
포항에서 등대 쪽으로 가면서 잡아야 그나마 확률이 있다.
아, 등대 쪽은 물이 늦게 빠지니까 그럼 저 천천히 따라가 보자.
그래서 따라가면 되지 뭐.
아, 날씨 좋다.
이게 아까 풀었을 때 안 펴지는 거야. 하도 오랜만에 해서. 그래서 난 이게 스프링 기능이 원래 없는 건가? 내가 이렇게 잡았다 열었다 해야 되나?
그치, 한 5년 만에 처음 쓰나? 한 번 바닷물에 담그고 거의 집에 처박혀 있었잖아.
그것이 언제적이냐. 카라반도 타기 전이다.
어, 가봐.
갈매기야, 이것 좀 먹어줘.
걔도 그런 거 안 먹어.
불가사리가 있으면 뭐가 있는 거야? 아니면 없는 거야?
몰라. 근데 아까 불가사리 없었는데 지금 불가사리라도 보이잖아.
그니까.
좀 더 깊어졌나? 오, 여기 뭐 이상한 거 또 간다.
쭈꾸미.
오!
이거 여기다 놔야지.
새끼네, 오! 우와, 뭐 있나봐, 진짜.
헤엄치지 마. 겁나 귀엽지. 오!
진짜 갑오징어 새끼인가?
갑오징어 같아, 생긴 게.
엄청 귀엽다.
진짜 귀엽지?
어. 이런 쓸데없는 것만 잡아가지고. 오징어 놔줘, 오징어.
오징어만 나죠?
아니, 다 놔줘. 먹지도 않을 거. 오징어 안녕. 커서 보자. 가.
No matter what people want you to believe, don't ever turn back on your dreams. It's all in your hands, a change is near. Close your eyes, listen, the sound is so clear.
아, 배고파.
한 것도 없으면서 배고프대.
오빠 아까 저 엄청 힘들었어.
물이 너무 안 빠져?
안 빠져.
왜 그렇지? 물 많이 빠지는데. 저녁에 더 빠지는데, 지금은 500 얼마 빠지고 저녁에 600 얼마 빠지는데 기대가 안 돼.
그래서 술 먹고 잘까 생각 중이야.
안 돼. 아, 조개 캘라에 또 밤에 물 빠지니까.
나 나올 것 같은데? 아니, 나 나오지 않아, 얼굴?
나오지.
왜 나 나오지 뭐. 오빠 귀여운 거 올리라.
꽃지, 영주.
말 안 들으면 와이파이 끊어버릴 거야.
나도 내 와이파이 있거든요?
그건 테더링 안 돼.
왜?
다 썼잖아, 16기가.
돼? 아니야, 돼. 난 무제한 안 해주고. 서로.
너 그때 해준다고 하니까 필요 없다며, 돈 나가서.
아, 이게 튤립 축제구만. 오, 차 진짜 많다. 우리 겨울에 왔을 때랑은 차원이 다르네.
Traveling around the world, my feet will tell me where to go. I'm not afraid to step outside, I see the world for what it is. No, spending all my time with people that I barely know. You may have thought that I was lost, but all I need is room to grow. I'm coming home to put a flower in your
바람 엄청 불어.
어.
나 서해가 저렇게 파도 치는 거 진짜 오랜만.
그니까.
아, 여기가 분명히 차가 댕길 수 있는 길이었는데.
저 호텔 무슨 앞에 주차하려고 했는데 이상한 자전거 길로 바뀌어버렸어.
리섬 리조트.
주차장에서 찌그러져 있자.
아까 거기?
어, 거기 말고 있을 데가 있어.
낙동강 오리알.
우리 자리는 없어 이제. 엄마 조개들이 완전 뒤집어서 막 춤추고 있어. 와, 오늘 동해바다 같아.
진짜 바다 멋있다. 그리고 꽃지해수욕장이 또 유명한 게 모래사장이 또 해안선이 엄청 넓잖아.
모래사장이 넓다고?
야,
저녁에 누가 있었으면 좋겠다.
<laughs> 걱정하지 마.
우리만 있으면 무섭잖아. 예.
감탄한 사람.
조개, 조개, 조개.
와, 진짜 뭐가 있네. 이렇게 많다는 거는.
우리 아까 거기 방포항, 방포항이랑 완전 다르네.
방포? 그러네.
여긴 약간 모래고 거기는 약간 모래랑 돌 섞인 리조트에서 바라보는 우리 다돌이. 아, 저 밑에 고기 굽나 봐.
이제 굽기 시작한 요, 이 밑에.
아, 고기 냄새 너무 좋다. 우리는 우리 집으로 가자. 리조트는 우리 집이 아니야. 우리 집은 주차장이야.
진짜 많다.
니네는 뻘이 안 나오면 오늘 저녁 된장국에 들어간다.
응.
<laughs> 원래 이렇게 입을 오래 안 벌리나? 벌린다, 벌린다. 어허. 동시에 벌려. 하, 먹어볼래?
응.
불안하지?
뭐, 싱싱한 애가 맛이 없을 리가.
아, 이거 짭짤하면서 맛있지? 뻘 없지? 니네 오늘 된장찌개다.
맛있게 먹겠습니다.
<laughs> 너무 맛있네. 짭짤하지?
진짜 맛있네.
응.
진짜 싱싱한 맛있는 바지락.
응. 입 벌려서 냄비가 터질 것 같아.
안 시원한데?
와, 진짜 맛있어.
해감 너무 잘 되지?
응, 완벽해. 이 된장찌개는 10,000원 받아야 됩니다.
내 인건비가 10,000원밖에 안 돼.
조개 이만큼 넣었으면 10,000원 이상 받아야 돼. 와, 너무 맛있어.
물 많이 빠졌다. 사람들이 그래도 꽤 있다. 한 10명 있다. 얘도 아니야? 여기 하나 헤엄치고 있던데, 여기도. 여기도 떠다니고 있네. 근데 발밑에 여기. 그건 아니야? 여기. 왼쪽 작다.
버려.
<laughs> 이쪽에 오니까 조개가 좀 많네.
오, 선제 널린 게 조개네. 야, 이 조개 왜
아, 이제 해감만 잘 되면. 여기 또 있다. 여기.
조개. 조개만 잡히네.
왜 집에 못 가네. 아, 알겠어. 이렇게 불을 싹 비춰봐. 툭 튀어나온 게 조개야. 한 1시간 반 배터리가 나갔어. 우리 집은.
더 오래 하려면 배터리 한 세트 더 있긴 하거든. 근데 그건 용량이 작아서 1시간 갈랑말랑 할 거야. 갖고 다니면 되긴 해.
아니야. 힘들어. 1시간 반이면 충분한 것 같아. 근데 지금 여기는 밝아서 집에 갈 수 있는데.
<laughs> 그러니까 위험한 데는
그러니까 여기는. 짠. 힘든 하루였다.
힘든데 간만에 좀 재밌네.
내일 병날 것 같아.
난 팔이 좀 아플 것 같고 다리가
난 팔다리 다. 근데 물속을 너무 많이 걸어서 또 힘들잖아.
사실 다른 걸 기대하고 들어가서 그렇지 조개만 저만큼 캤어도 실패한 건 아니지.
나의 큰 꿈이 있었는데 소라도 잡고 눈먼 낙지도 한 마리 잡고. <laughs> 아, 나 소라는 하나 죽고 싶었는데.
<laughs> 아니 난 낙지나 그런 거.
바닷빛을 담은 노래, 작은 나무 아래 기대 날 보던 네 모습을 기억해. 하늘부터 바다까지 전부 빛나서 두 눈을 감고서 입술을 맞췄어. 그땐 너무 뜨거웠던 찬란했던 그날들에 맘이 흘러내려. A flood of tide, a falling tide, 파도처럼 밀려왔던 그때 by my side and call my mind. 내 옆에 있어줘. 날 놓지 말아줘.
들어가세요.
나도 못 들어가. 그지? 바로 짐이 많다. 아, 그지? 그지, 일로 와봐. 엄마가 친구 데려왔어. 알이 엄청 커.
맛있어?
아씨, 이건 모래인가, 이거?
진짜 쫄깃쫄깃하다. 탄력 있어.